천이백칠십이 번. 두 직선이 있습니다. 두 직선이 뭐 한대요? 일치한대요. 기울기하고 y절편이 서로 다 똑같아야 돼. 자, 여기서 기울기는 이거죠? 이거 앞에 있는 거. 이분의 일 기울기. 여기 기울기 보이죠? 얘와 얘인데 마이너스 떼버리고 있으면 사분의 b 이렇게 되죠. 같아야 되는 거니까 b가 얼마야 되는 거지? b는 이어야 돼. 이어야지 얘가 이분의 일이 되겠지, 그치? b 이. 다음에 또 또 뭐 해줘야지? A가 일치한다 그랬으니까 y절편도 똑같아야 돼. y절편 요거 보이지? 같은 쪽에 있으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떼고 이분의 a y절편. 얘가 y절편이다, 그치? y절편 이분의 a. 여기도 마이너스 떼고 사분의 b. 있으면 떼고 없으면 붙여주고. 얘까지 같아야 되는 거지? 근데 아까 b가 이라고 나와 있었지? 어, 쌤 뭐 잘못했지? 사분의 팔이지? 사분의 팔. 사분의 팔. 이렇게. 그래서 얼마? 일분의 이 플러스 해주면 a는 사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자, 그래서 얘 그래프로 완성을 시키자. y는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x절편, y, 아니, x축, y축, y절편이 이 시작해서 하나 증가할 때 네 개 증가한 그림 이 상태입니다. 그러면 지나가지 않는 건 몇 사분면? 사 사분면이 지나가지 않는 거겠지? 됐습니까? 이제.